안녕하세요, 아일랜드 트래블러입니다. 제주 여자인 제가 여행자의 시선으로 경험해보고 알려드리는 제철 제주 여행 정보. 이번 영상은 서귀포 지역 하루 일정입니다. 겨울 제주 여행의 핵심은 귤밭과 동백군락지가 모여있는 서귀포 지역이 아닐까 하는데요. 지난 영상 겨울 동부 여행 일정에서 알려드린 것처럼 해가 짧은 겨울에는 제주 시외권에 있는 식당과 카페들이 일곱 시면 전부 문을 닫기 때문에 겨울 제주의 긴 밤을 즐기기 위해서는 가급적 제주 시내에서 숙박을 하시는 게 유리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제주시에서 서귀포로 갔다 돌아오는 알찬 하루 일정을 알려드릴게요. 제주시에서 서귀포로 넘어가는데 한 시간 정도 걸리기 때문에 저희는 시간도 절약할 겸 차 안에서 아침을 해결하기로 했어요. 제주스러운 간식거리를 찾아 동문 재래시장에 들려서 갓 만든 오란다와 오메기떡을 샀습니다. 청춘이 오란다는 동문시장에서 유명한 곳인데 견과류가 들어간 고소한 맛과 한라봉이 첨가된 달달한 맛 두 가지 모두 맛있어요. 여기 오란다는 딱딱하지 않아서 입천장 까질 일도 없고 씹는 순간 사르륵 바스라지는 식감이 예술입니다. 오메기떡은 팩으로도 판매하지만 몇 개만 낱개로 사서 드시는 걸 추천드려요. 서귀포에서 맛난 점심도 먹어야 되니까요. 재래시장 안에 예쁜 기념품을 파는 곳들도 많아서 간식만 사서 후다닥 나오는 게 생각보다 쉽지 않았습니다. 이제 부지런히 서귀포로 이동해봅니다. 한라산을 통과하는 오일육 도로를 한번 타보시는 것도 제주의 매력을 느낄 수 있는 방법 중 하나인데요. 해발 팔백 미터의 성판악 입구까지 올라갔다 내려오는 길이라 급경사와 급커브가 이어지기 때문에 천천히 운전하시는 게 좋습니다. 오일육 도로가 경치는 정말 좋지만 운전이 쉽지 않고 사고 위험도 크기 때문에 렌터카 내비에서 기본적으로 우회로를 안내해주는 경우가 많아요. 더욱이 겨울에는 노루가 튀어나올 확률도 꽤 높습니다. 서귀포로 가실 때는 오일육 도로를 탈만한데 저녁에 해지고 제주시로 돌아오실 때는 너무 위험하니까 이용하지 마세요. 겨울 제주를 상징하는 동백꽃을 만나러 남원읍 신례리에 있는 동백포레스트로 갑니다. 동백포레스트는 올해 처음 유료 입장객을 받기 시작한 가장 따끈따끈한 동백 hot place입니다. 생각보다 훨씬 넓게 동백 군락지가 조성되어 있어서 놀랐고요. 어마어마한 인파에 한 번 더 놀랐어요. 주차장을 넓게 만들어 놓긴 했지만 워낙 사람이 많아서 입구에서 약 삼백 미터 떨어진 곳까지 길가를 따라 차들이 빼곡하게 이어져 있었어요. 동백포레스트에는 매표소 겸 쉼터 겸 실내 포토존 역할을 하는 예쁜 건물이 하나 있는데 사진을 찍으려는 사람들이 입구 밖까지 줄을 서 있었습니다.
다른 동백 군락지에는 없는 이 실내 창문 포토존이 이렇게나 많은 사람들을 이곳으로 이끈 힘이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 그나마 오후보다는 오전 시간대에 가셔야 사람이 덜 붐빌 것 같습니다. 추위와 싸우며 열심히 사진을 찍으셨다면 이제 점심을 먹으러 십 분 거리에 있는 소낭식당으로 이동해요. 이곳은 관광객만 가는 비싼 식당, 비주얼만 이쁜 인스타용 식당이 아닌 진짜 제주의 맛을 내는 작고 오래된 중식당입니다. 저희가 갔을 때도 귤 따다 점심 드시러 오신 동네 분들, 택시기사님들, 외식 나온 가족분들만 계셨어요. 노부부가 운영하는 작은 규모의 식당이라 빠릿빠릿한 서비스를 기대하시면 안 되는 곳입니다. 저희는 짬뽕과 짬뽕밥을 시켰는데 둘 다 맛있고 양도 엄청 많았어요. 기름지고 불맛 나는 요즘 스타일의 짬뽕이 아니라 야채, 고기, 해물이 골고루 들어간 옛날식 짬뽕이에요. 근데도 진한 국물 맛이 맛있었고 보기보다 엄청 매웠습니다. 양이 워낙 많아서 성인 남성도 완뽕하기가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제주의 매운 짬뽕 맛을 보셨다면 다음 목적지인 귤 체험 농장으로 갑니다. 지금 서귀포는 귤나무에 귤이 어마어마하게 달려있고 또 이 귤들을 열심히 수확하시는 분들의 모습을 자주 만나볼 수 있어요. 육지분들은 평생 마트에서 박스에 담겨진 귤만 보다가 이렇게 나무에 달려있는 귤을 처음 보면 꽤나 신기하겠죠? 일월까지는 서귀포의 어느 동네를 가시더라도 이렇게 돌담 너머 귤이 한가득 열려있는 그림을 쉽게 보실 수 있습니다. 요즘은 귤 따기 체험과 더불어 예쁜 사진을 남길 수 있도록 포토존을 꾸며놓은 귤농장들이 많이 생겼는데요. 저희가 방문한 곳은 소낭식당에서 오 분 거리에 위치한 이음새 교육농장입니다. 제주 천연염색 교육과 귤따기 체험을 함께 운영하는 시설이에요. 한 사람당 오천 원을 내면 농장에서 귤을 마음껏 따서 먹을 수 있고 일 점 오 킬로그램짜리 봉지에도 귤을 담아갈 수 있습니다. 예쁘게 꾸며놓은 포토존이 정말 시선을 사로잡죠? 이미 체험객들이 많이 다녀가서인지 귤이 많지는 않았지만 맛은 정말 좋았어요. 농장 규모가 큰 편이 아니기 때문에 체험 가능 여부를 전화로 꼭 물어보시고 가시길 바랍니다. 저희가 갔던 이날이 유독 추운 날이었는지 귤을 따고 있는 동안 렌터카 배터리가 방전이 되어버렸는데요. 얼른 따뜻하고 달달한 게 먹고 싶어서 이음새 교육농장에서 이십 분 거리에 있는 디저트 카페 알맞은 시간을 찾았습니다. 오래된 귤창고를 개조해서 작년 팔월에 오픈한 신상 카페예요. 추위에 떨다 온 저희에게 따뜻한 핫팩까지 건네주시고 음료나 디저트 맛이 어떤지도 꼼꼼하게 챙겨주셔서 몸도 마음도 녹아버린 곳이에요. 감귤 창고 안에 이런 동화 같은 공간이 있나 싶을 정도로 예쁘게 꾸며진 카페였습니다. 음료 맛도 일품이지만 사장님이 제주산 제철 식자재를 이용해서 직접 만드시는 디저트 메뉴들이 눈과 입을 유혹하는 곳이에요. 저희는 여섯 시에 가서 깜깜했지만 여러분들은 꼭 일찍 가셔서 예쁜 카페 입구에서 사진도 찍으시고 근처에서 동백꽃 구경도 하시길 바랍니다. 이 카페가 있는 남원읍 신흥리가 제주의 오리지널 동백마을이거든요.
카페에서 당 충전 바짝 하고 다시 제주시로 돌아옵니다. 저희가 묵었던 숙소 근처에 있는 로컬 식당 모살물에 왔어요. 가성비 좋은 객주리 요리 전문점인데 로컬 분들은 모든 회도 많이 시켜 드시더라고요. 객주리 조림은 제주 향토 음식인데 가게마다 맛은 조금씩 다릅니다. 모살물은 감자와 무를 넣고 졸였지만 다른 곳은 콩을 넣고 졸이는 곳도 있거든요. 둘이 가면 공깃밥 포함 이만 칠천 원에 갈치조림 안 부러울 정도로 훌륭한 생선조림 맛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서비스로 나오는 방어회, 갈치회, 그리고 남은 횟감을 넣어 끓여주는 미역국도 이 집의 별미예요. 저희가 갔던 본점은 상당히 작고 오래된 건물이고 한 블럭 떨어진 곳에 더 넓게 새로 지은 이 호점도 있습니다. 여기까지 제주 여자가 떠먹여주는 겨울 서귀포 하루 일정이었고요. 다음 업로드할 겨울 제주 동부 두 번째 편도 많이 기대해주세요. 오늘 영상 유익하게 보셨다면 채널 구독, 좋아요, 응원의 댓글 부탁드립니다. 그럼 저는 양질의 여행 정보 영상으로 다시 돌아올게요. 안녕.